어? 햄버거를 그렇게 먹으면 언제 한다고? 아, 이런 것까지 안 따라해. 햄버거를 이렇게 먹으면은 이건 나머지 어떻게 먹어야 되지? 그냥 좀 먹어라! 나!
뭐 먹을까? 빵부터 먹을까?
아니 또 빵! 아니 내용물이! 아니 이...
아,
소스도 없어.
아우,
아우! 나 이런 것까지 안 따라해. 진짜 미안한데 햄버거를 진짜 맛없게 먹는다 너.
맛있는데.
아 그래?
다 먹었다. 내가 먹어야 돼.
아니 아니 너무 아 이걸 토마토를 또 이름을. 아이 진짜 먹기 힘드네 정말로.
치즈는 없으니까 안 먹어야지. 나 먹어.
내가 살다 살다 햄버거 씨 이렇게 먹는 것도 처음이다.
그건 맛있겠다.
이거 뭐야? 고기?
응.
치킨 고기?
아니 그냥 고기.
치킨 같은데?
고기인데?
아, 그래?
응.
나 내려놔서 빨리 내려놔.
뭐 이런 것까지 따라하라 그래?
저거 봐봐. 저거 봐봐.
아니 내 건데.
마트 다녀오셨어요?
먹고 올라.
원래 이런 컨텐츠가 아닌데.
아, 맨. 어.
아따 다네.
매, 매운가 봐.
아니 다 가져가.